한번 실컷 놀다 가겠다. 꼭꼭 씻고 물도 먹어요.
먹어봐. 어? 그냥 먹으면 안 매운가 보다.
응, 안 맵대. 이거 물어봤어.
이거 넣어가지고 우유 넣어가지고.
그냥도 먹어보고 뿌리고도 먹어.
엄마?
어? 응? 거기 닦으면 돼, 리오. 여기는 더 조용하네. 센터보다.
물 더 넣어줄까?
그래도 운전 안 하니까 편하지 않아?
아, 택시만 타면 되니까.
맥주도 먹을 수 있고. 한국 기름값이 더 나올 수도 있고.
응, 파스타가 더 걸리는 게 맞네. <clears throat> 파스타가 더 걸리는 게 맞네.
키다 고고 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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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한테 키 일단은 엄마 아빠고
영어를 잘하는 건 응, 이거 그건 안 돼, 데리야끼야. 그 밑에를 잡으면 안 떨어져.
그래.
엄마가 좀 접어줄게, 리오야.
누가 저부터
엄마 도와준대.
어, 그렇게 먹어.
이렇게 먹어줘. 이건 뭐 의미가 없다.
엄마 치즈를 좀 뺏어줄게. 응?
속에 의미가 없다.
치즈만 좀 뺏어.
가져가.
이거 내가 같이 잡아줘야 맞아. 치즈.
Spaghetti ready. Here you go. And you got some bowl so you can share the pasta. And the bowl quite hot right now, so you need to be careful when you use.
도착
이거 얘가 고를 거다.
Here too, and I hope you enjoy the pasta.
Thank you.
오케이. 아니, 이거 내가 한 거야.
내가 고른 거.
난 이거 필요 없어, 별로.
안 매운 거지?
어?
안 매운 거지?
응. 바질이야.
색깔이 같은
리오 건 여기 놔두자.
뭔가 양 많은 거.
뭘 고고
응, 물 먹어. 물 없어? 응, 바질 냄새. 리오 이거 초록색 이거 먹어볼래? 국수?
응.
Carbonara ready too? Yeah.
Thank you.
Yeah. Let me grab you.
Thank you.
너무 뜨거워서 리오야 좀 국수는 조금 이따가 먹어야 돼. 이거 리오가 시킨 거야. 아까 리오가 고른 거.
이거 리오가
리오가 엄마 이거 먹을게요 했지?
고기 고기 깨워야지.
그런데 너무 뜨거워서 국수는 기다려. 리오야 피자 먼저 먹어.
피자 온다.
이거 봐. 연기 난다. 기다려야 돼.
연기 난다.
오, 많이 난다.
아따.
아, 뜨거워.
아따.
피자는 안 뜨거워.
피자 좀.
그거 붓으면 안 돼.
아니, 아니요.
초록색은 먹어도 괜찮아. 안 뜨거워.
이거 안 뜨겁대.
맛있다. 미역국도 있잖아, 여보.
오, 따뜻히 가와봐.
가자.
너는
<laughs> 잠깐만.
나 보통 다시 먹으러 가자고 안 하는데 취하자마자 바로 맛있는 거 먹으러 가.
아, 이거 스파게티가 입맛에 맞구나, 리오가.
포장 거는 먹었다. 다 먹었다.
근데 이제 한 조각만 먹고 두 번째 거는 스탑이야. 이 바지를 한 입 가득 먹고 가더니 지금. 얘는 막 파스타 면을 좋아하긴 하나 봐. 쌀국수는 지겹고.
쌀국수는 지겹겠지. 10일 넘게 먹은 거잖아. 이건 딱 두 번 먹은 거고.
응?
이건 딱 두 번 먹은 거고.
이거 훨씬 강하죠. 하얀 거도 먹어봐. 하얀 거 식었어.
하얀 거.
피자를 하나 더 시켜.
더 먹을 거야?
이거 하나 시킨가?
응. 더 시키려면 시켜.
이거 더 줄까?
아, 초록색.
초록색이 맛있어. 해산물 향이 나는 게 좀 좋긴 한가 봐, 리오는.
응?
초록색.
근데 해산물 안 먹으면서.
해산물? 생선은 또 주면은. 이제 이거 자기 피자도 먹어야 된다. 이제 얘는 안 먹을 때 피자네. 여보 먹고 싶은 거 아무거나 하면 되면. 안 깨물어 너무 길면.
응. 목표가 또 떨어지네.
응? 초록색이네? 왜 그런 줄 알아?
엉덩이네.
바질을 넣어서 그래.
한국만 피클이 있다니. 정말 한국인 자랄이야. 한국은. 맛있어? 이거 완전 맛있나 봐, 바질.
아니다.
네가 다 먹어라, 이제.
응. 남은 거 더 줘도 되겠다.
너무 다지나 봐.
너무 맛있나 봐.
가야 돼, 숟가락.
어머 세상에. 이거 좀 찍을 각이다.
응? 이거 있어.
뭘,
응? 물?
고구운데?
물 있어? 이거는 바질이야. 이거 어떤 거냐면 이거야, 이거야, 이거.
이거 요거트 사? 이거 할까?
응?
요거트.
아니야.
나중에.
안 먹어. 밥 안 먹을 줄 알가지고.
나 다시 나오고, 다시 나오고,
이거 바질이야. 그래서 꽉 잡으면 안 미끄러져, 리오야. 한 손으로. 리오 이거 조개 먹고 싶어? 바지락? 이거 조개? 안 먹고 싶어?
재밌고,
재밌어? 뭐가 재밌어?
먹고해.
고소해. 바질이 향긋하지 않아, 리오야? 향긋해.
생각해.
향긋해. 본점이 제일 맛있을까? 그거 궁금하긴 하다.
뭐, 나한테 두 군데 먹었으니까.
굳이 온다면 여긴 안 올 것 같거든? 한 군데로 온다면.
뭐, 한번 어제 한번 와봤으니까 여기. 근데 여기 베트남 여행하면서 한 번 정도 와볼 수 있으면.
물티슈 여기 있어. 물티슈.
까까만 하면 되었어.
손가락 주먹 펴고 펴고. 그렇게 하면 손가락 휜다고 했지, 엄마 얘기해줬잖아.
어티.
씹혔어? 한참 걸리겠네, 근데. 엄마 여기 잠깐 깔아줄게.
응, 조개도 줘봤어?
응? 안 먹는데.
조개도 줘봐. 그럴 것 같긴 하다.
근데 먹으면 잘 먹을 것 같거든? 얘 왜냐면 토마토 좋아하니까. 내가 파스타 보여주면서 이거 빨간색 토마토 먹을래? 이거 먹을래? 하니까 까르보나라.
이거?
근데 아마 이게 아무것도 없잖아, 그림상. 그래서 이거 한 것 같아.
어,
너 해봐.
엄마 줄.
초록색.
응, 엄마 아빠는 이제 안 먹어, 니가. 그러니까 니가 천천히 먹으면 돼.
You want a new glass? Oh, no, it's fine. Thank you. Yes.
엄마,
저 뭘, 아, 이거 힐켰어?
그래.
쟤 저번에도 혼자 다 먹었잖아.
먹니?
그 파스타.
먹네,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이거 조개야, 조개.
먹어도 되겠지? 여기다 조개 있어, 이거.
아무 맛도 안 나니까 뭐 사실. 약간은 쫄깃한.
그런가? 조개 맛 나는데.
쫄깃쫄깃한 식감 정도?
아니야, 조개는 되게 강력한 해산물의 맛을 가진 것 중에 하나야. 독특한 식감과. 너희들은 모르겠지만.
안 먹어.
조개 안 먹어?
엄마 저기 먹어.
조개 먹고 싶어? 엄마가 줬어, 이거 조개.
저기 저기 저기.
맛있는 맛은 아니야.
어떤 거? 어. 네, 약간 그 특유의 그게 있지. 향신료 맛이
그냥 마요네즈 맛.
현지화된 맛. 근데 원래 계란 노른자랑 치즈만 들어가는 거야, 까르보나라가. 한국이 한국화 한 거야. 저번에 했던 IPA가 더 맛있다.
아니, 괜찮아가지고.
그러니까 미연캉 비어를 시켜봤는데.
별로야?
따뜻해? 똥똥?
생선이야? 생선 하고 싶어? 우리도 하나 살까?
아, 이따 내려가서 사자.
응, 생선 사줄게. 그럼 나 혼자 마트에 갔다 와야 되겠는데?
뭐 하고?
아, 놀 때?
얘 키즈 카페 있을 때 잠깐만 갔다가 맥주랑 과일만 좀 사.
어,
아, 여보 뭐? 그 커피 크래커는 좀 넉넉히 사.
아까 뭐 선물을 뭐 줄만한 게 있으면은 하면 되는데.
초록색. 초록색.
<laughs> 왜 그래?
어머, 목이 갔네.
응,
초록색.
응, 끌게.
이거 초록색.
이건 좀
초록색.
수영을 또 해서 그런가? 아, 이거 봐, 초록색 됐어. 하얀색도 초록색 됐어, 지금. 한 그릇 더 시켜줄 판이요?
초록색으로 만들어준다. 조개도 여기 있어, 리오야, 조개.
아, 그치 마.
너 바질 향을 좋아하는구나, 우리 리오가.
그런 거지.
엄마 아들이쥬?
그러나 초록색도 내가
엄마가 초록색 만들어놨어. 하얀색.
아니, 녹색보다는 클로렐라 같아.
응? 그런가? 근데 나는 색깔 보고 안 먹는다고 할 줄 알았거든. 예전에 막 짜장면 냉면집 이런 거에 야콘 냉면 클로렐라 유행이었지.
짜장면 면 녹색.
응.
아빠빠빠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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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이거 돼가지고 먹으면 돼.
응?
그렇지.
이것도 하나 더 시켜줄 거 그랬나? 시키면 안 먹었으려나? 리오 이거 하얀색 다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우리가 먹어야 돼.
피자 뭐 시켰어?
하나 케밥이랑 뭐지?
이거 단자 치고 있죠.
응? 뭐 하고 있어?
기억이 안 나.
이제 좀 배가 부르지, 리오가.
엄마도 보고 걸.
오케이.
그렇게?
아빠 먹어.
뭐 거의 10시 돼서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겠다. 8시. 아, 6시.
다 먹었어.
없어.
여기 하나 있다, 여기. 안에.
초록색, 초록색 없다.
응? 얘 목이 왜 가죽냐? 응.
이거는 초록색.
리오야.
너 취해 안 돼.
잠깐만 하면 되었네.
그거 봐. 시끄러워서 쳐다보는 거야. 이리 봐.
아까 먹고.
여기다가 안 하면 이제
밥을 다 먹어야 우리가 신나게 놀으러 가지, 리오야. 리오 다 먹었어?
피자 두 조각 나왔나?
응?
피자 두 개 나왔나?
하나. 이거 안 먹은 거야. 리오야, 누구 식사할 때 계속 쳐다보면 불편해, 다른 사람.
이거 먹을 거야? 안 먹어?
안 먹어. 얘 여기 하나 있어. 그렇게 먹고 놀다가 배고프다 그러면 뭐.
나 그 아니 약간 먹었을 수도 있어.
응?
녹색 자기가 거의 다 먹은 거잖아.
한국 거의 다 먹었어. 이런 포만감이 빨리 와. 애기들 데리고 엄청 오네.
먹었냐?
다 먹을 수 있으면 여보.
나만
진짜 비싼 거야. 그치? 3만 동 이런 거잖아. 보통 다른 맥주는. 이거는 10만 동이니까.
마트 가면 만
그 마트는 빼야지. 그 음식점 가면은.
해야 돼.
왜 안 나와 보여?
물 안 나와?
다 먹었어, 이거?
그거 왜냐면 빨대가 젖어서 그래. 그냥 마셔.
안 먹어?
그렇죠.
먹어.